뭐야? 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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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 이게 뭔 소리야 이게? 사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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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뭔 소리야? 근데 70도 100도 20도 10도 오잉? 뭐지? 70도하고 20도는 어떤 관계가 있니? 70도는 90도에서 20도를 빼주면 되고 100도는 90도에서 10을 더하면은 10 이렇게 되고. 그래서 변형이 조금 필요하다는 거야. 변형이 조금 필요하다는 거야. 일단 우리가 아는 공식에 요건 없잖아. 아는 공식 중에 이런 건 없단 말이야. 근데 우리가 아는 공식은 알파 베타 알파 베타여야 된단 말이야. 그지? 그러면은 알파 베타 알파 베타로 약간 통일할 생각을 해야 된다고. 알파 베타 알파 베타로. 그러니까 20도 10도 20도 10도 이렇게 하든지 아니면은 70도 100도 70도 100도 이렇게 바꿔줘야 된다고. 맞습니까? 나는 20도 20도 10도 20도 10도 이렇게 통일하는 게 가능해질 것 같아. 어떻게 할 거냐면은 70도를 90도 빼기 20도 이렇게 바꿀 거야. 90도는 몇 분의 파이? 2분의 파이 빼기 20도 이렇게 바꿀 거라고. 맞니? 집중. 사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0도. 요거 어떻게 변형이 되냐? 2분의 블라 블라 파이가 붙으면 무조건 함수가 어떻게 된다? 바뀐다. 사인은 뭐로 바뀐다? 코사인으로 바뀐다. 그리고 여기 있던 거 그냥 갖다가 무조건 써주면 된다. 맞습니까? 그 다음 할 일 뭐야? 그 다음 할 일. 너의 부호를 가지고 결정한다. 너 몇 사분면이지? 1사분면이잖아. 1사분면 부호는 플러스. 사인 70도는 뭐가 된다? 코사인 20도가 된다. 인정, no인정? 인정이죠. 마찬가지 방식으로 100도를 어떻게 바꿀 거야? 100도를 90도 더하기 10도 이렇게 바꿀 거라고. 즉 2분의 파이 더하기 10도 이렇게 바꿀 거라고. 좋습니까? 그러면 사인 100도 사인 2분의 파이 더하기 10도 너는 어떻게 되냐? 변형이 되지. 어떻게? 코사인 10도라고 변형이 됩니다. 그럼 부호는 너 몇 사분면이야? 2사분면에서 사인의 부호는 플러스입니다. 선생님 2사분면 코사인 부호 마이너스잖아요. 그래서 마이너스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변화하기 전에 함수의 부호를 결정한다고. 부호를 따라간다고. 아니 변화하기 전 함수 사인 2사분면에서 부호는 플러스. 맞습니까? 그럼 얘가 변형이 어떻게 되는 거야? 얘가 변형이 사인 70도는 코사인 20도, 그리고 사인 10도는 코사인 10도 이렇게 변형이 되는 거지. 그리고 마이너스 사인 20도 코사인 사인 10도 이렇게 쓰고 나니까 뭐가 됐어? 코코마 신신 코코마 신 신.
맞니? 그리고 나서 이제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이거는 덧셈 정리죠. 그래서 어떻게 된다? 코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코사인 20도 더하기 10도, 즉 코사인 30도 2분의 1 그러면 안 된다. 2분의 루트 3 이렇게 해주면 되겠다. 납득되지요? 네, 제가 하겠습니다. 제가 하겠습니다. 사인 2알파 공식도 있어요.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맞니? 사인 2알파 공식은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입니다. 그래서 앞에 거 사인 2알파를 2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도현이 푼 방식으로도 좀 이따가 풀 거야, 그치? 그리고 얘를 밑에 사인 알파가 있죠. 빼기 코사인 2알파 공식도 있어요. 코코마신신으로 해도 되고 얘는 공식이 되게 많아. 뭘 써먹을지는 그냥 생각을 해야 돼. 뭘 써먹을까? 아, 뭐 할까? 뭐 할까? 아, 이렇게 할래 그냥. 코코마신신 코사인 제곱 알파 빼기 사인 제곱 알파 이렇게 쓸래. 그리고 밑에 코사인 알파가 있어요. 코사인 알파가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러면은 이게 어떻게 되냐, 어떻게 되냐. 여기 약분되죠, 이렇게? 약분되죠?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하트로 처리하면 또 약분이 조금 돼요. 맞습니까? 그래서 약분 좀 할게. 어떻게 돼? 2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괄호 열고 이렇게 하면은 코사인 알파, 이렇게 하면은 뭐야? 마이너스, 에이 애매한가? 그냥 쓰자. 마이너스, 아씨 마음에 안 드는데? 지울게. 쏘리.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코사인으로 약분하기 위해서 사인을 없애버리고 싶어. 그러면은 사인 제곱 알파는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알파란 말이야. 여기다가 집어넣어. 여기다 얘를 집어넣어. 그럼 마이너스 1 플러스 코사인 제곱 알파가 되면서 2 마이너스 1 이렇게 돼요. 맞습니까? 그럼 요렇게 처리하려고. 그럼 요렇게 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요렇게 하면은 2 코사인 알파가 됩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분의 1 이렇게 되죠. 맞습니까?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스륵스륵 둘이 사라지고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코사인 알파분의 1이 된다고. 맞죠? 얘는 코사인 알파분의 1이 된다고. 코사인의 역수를 다른 말로 뭐라고 하죠? 시컨트라고 하죠. 그래서 시컨트 알파가 된다. 몇 번에 있지? 4번에 있네요. 이게 첫 번째 풀이. 괜찮습니까? 두 번째 풀이. 속상해. 순서가 그래서 그래. 사인 알파 쓰고 사인 2알파 빼기 코사인 알파 코사인 2알파 통분할 겁니다. 통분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스르뿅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로 통분이 되죠. 맞습니까? 그러면 둘이 곱할 거야. 둘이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은 사인 2알파 코사인 알파가 됩니다. 둘이 곱하면요 빼기 코사인 2알파 사인 알파가 됩니다.
신코코신이야. 신코코신 2알파 알파 2알파 알파라고. 신코코신 2알파 알파 2알파 알파라고. 맞지? 덧셈 정리인데 신코프 코신 해야 사인 덧셈 정리. 근데 마이너스잖아. 그럼 얘는 사인 덧셈 정리에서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뀐 거지. 이해돼요? 그지? 응. 신코프 코신에서 플러스가 마이너스로 바뀌었다고요. 그럼 얘는 어떻게 돼? 위에 게 사인 2알파 마이너스 알파가 되는 거죠. 분자가. 그리고 분모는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가 되는 거죠. 사인 2알파 마이너스 알파는 결국은 사인 알파가 되지. 사인 알파는 사인 알파랑 약분이 될 거죠. 맞습니까? 코사인 알파분의 1 시컨트 알파. 이렇게. 맞습니까? 두 가지 풀이법 다 좋은 풀이 같아요. 도현이는 이렇게 풀었고 은채는 이렇게 시도하다가 실패했고 형주 이렇게 했지?
네.
그지? 그러니까 어떤 풀이든지 간에 그냥 하면 됩니다. 뭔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게 진짜 질문 자주 나오는데 얘는 각변환이 안 된다. 여기 2분의 파이일 때만 되는 거야. 맞지? 4분의 파이에 대한 공식 따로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나중에 지나가지고 선생님 이거 변환을 하면 어떻게 하는 거예요? 좀 막 그러면 안 돼. 알지? 안 돼. 그냥 뭐 해야 돼? 덧셈 정리야. 그냥 덧셈 정리라고. 1마 탄 탄 탄 풀탄. 1마 탄 탄 탄 풀 탄. 4분의 파이 알파 4분의 파이 알파 순으로 갖다 쓰면 되겠죠. 4분의 파이 알파 4분의 파이 알파 순으로 갖다 쓰시고 는 2. 탄젠트 4분의 파이는 1이고요. 문제에서 탄젠트 알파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그 탄젠트 알파를 나는 t라고 치환할게. 그래서 식을 다시 쓰려고. 탄젠트 알파를 t라고 치환해서 식을 다시 쓸게요. 그럼 어떻게 되죠? 얘는 분모는 1-t가 되고요. 분자는 1 플러스 t가 되죠. 그게 몇이라는 거야? 2라는 거야. t값 구하면 끝. 1차 방정식에 불과하네. 양변에 1-t를 곱하면은 1 플러스 t는 2 마이너스 2t. t는 몇 나옵니까? 3분의 1 나오죠. 즉 탄젠트 알파가 3분의 1이라는 거죠. 좋습니까? 넘어가서 다음 문제. 뭐 조건 해봤자 별거 없죠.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하냐면 사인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하래요. 신코프 코신입니다. 신, 코, 프, 코, 신 이렇게 적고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그럼 코사인 알파, 아니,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코사인 알파 사인 베타. 그러니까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사인 코사인 값이 다 필요하다는 얘기죠. 근데 사인 알파는 있어요.
사인 알파는 있어요. 코사인 알파를 구해야겠네요. 쟤를 가지고, 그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뭐 할 거야? 사인 알파 제곱 더하기 코사인 알파 제곱은 1이다를 이용해서 코사인 알파 제곱을 구할 거죠. 사인 알파 제곱 더하기 코사인 알파 제곱은 1이다. 여기다 갖다 집어넣으면 3분의 9분의 4를 넘기니까 코사인 알파는 뭐가 됩니까? 코사인 알파는 그냥 3분의 루트 5가 되죠. 그래봤자 1사분면이잖아. 맞습니까? 마찬가지 방식으로 여기서 사인 베타를 구할 수 있겠지. 그럼 사인 베타 좀 빨리 구하면은 사인 베타는 몇이야? 9분의 8인데, 아, 베타의 제곱이 9분의 8인데 얘는 3분의 2 루트 2인데 2사분면이니까 플러스가 되겠죠. 3분의 2 루트 2 갖다 집어넣으면 끝. 어렵니? 답이야 그거 종호야. 그지? 그래서 뭐야, 통분 좀 하자. 사인 알파 어디 있어? 사인 알파 여기. 코사인 베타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둘이 곱하면 분모는 몇이야? 그래봤자 분모 9야. 다음 코사인 알파 요거고 사인 베타 요거란 말이야. 둘이 곱해봤자 분모는 어차피 9라고. 그래서 9를 이렇게 딱 써놓으세요. 그 다음 분자끼리 계산하면 되잖아. 그럼 사인 알파 여기, 코사인 베타 여기. 둘이 곱하면은 마이너스 2. 그 다음 코사인 알파 요거 그리고 사인 베타 요거 둘이 곱하면은 플러스 2 루트 10 플러스 2 루트 10. 정답? 쉽죠? 네, 쉽습니다. 그냥 하면 돼요, 이렇게. 네, 문제에서 구하는 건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베타입니다. 코코마 신신에서 마이너스가 플러스로 바뀌어야 되죠. 코사인, 코사인, 마이너스를 플러스로 바꾸고 신, 신 이렇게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순으로 갖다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아, 코사인 알파 곱하기 코사인 베타가 필요하구나. 어떻게 하면 구할 수 있어요? 이거 제곱하면 그게 나올 것 같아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거 제곱하면 나올 것 같아요. 그 다음 둘이 어떻게 해줘야 될 것 같아요? 더해줘야 의미가 생겨요. 일단 여기 더해져 있고 더해져 있고 둘이 더했을 때 어떤 의미가 생기냐면요. 사인 알파 제곱 더하기 코사인 알파 제곱이 1이 돼요. 맞습니까? 제곱하고 제곱하고 더한다. 알겠니? 그래서 기역이라고 하고 요거 니은이라고 할게. 기역 제곱 그리고 니은 제곱 그리고 더할 예정. 아니, 기역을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기역을 제곱하면은 사인 제곱 알파 더하기 2 사인 알파 사인 베타 더하기 사인 베타의 제곱. 그게 몇이라는 거야? 그게 4분의 1이라는 거야. 다음 니은 제곱하면 어떻게 됩니까? 코사인 알파의 제곱 더하기 2 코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가 되고요. 플러스 코사인 베타의 제곱이 됩니다. 그게 몇이라는 거야? 1이라는 거야. 둘이 더하면 어떻게 되죠? 둘이 더하면은 스륵. 둘이 더하니까 왼쪽은 몇이 돼? 왼쪽은 너랑 너랑 더하면 1, 너랑 너랑 더하면 1. 그리고 둘이 더하면 두 배로 묶어서 아래 거.
둘이 더하면은 4분의 5. 맞습니까? 그래서 왼쪽을 조금 빨리 정리하면 집중해. 너랑 너랑 더하면 1, 너랑 너랑 더하면 1. 둘이 더해서 2 더하기 2배에 둘이 더하면은 스륵 그거 둘이 더한 거는 몇이야? 4분의 5. 맞습니까? 근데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냐? 요거야, 요거. 요게 우리가 구하려는 거야, 요거. 요게 여기 아래 있는 이 식이잖아. 기억 안 기억? 맞습니까? 넘겨 정리하면은 넘기면은 마이너스 4분의 3. 걔를 2로 나누니까 얘는 마이너스 8분의 3.